안녕하십니까. 옥션 스카이프 사업부의 이윤정입니다. PC 없이 스카이프 통화가 가능한 스카이프의 공식 인증 제품 솔로 전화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스카이프를 일반 전화기처럼 사용할 수 있는 솔로는 PC가 없어도 스카이프 통화가 가능한 인터넷 전화기입니다. 솔로폰의 특징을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솔로는 설치가 간편해 유선 랜 케이블만 연결하면 전 세계 어디서나 사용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로 솔로에서는 스카이프의 주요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스피커폰 기능과 최대 10명까지 동시에 통화할 수 있는 기능 때문에 컨퍼런스 콜이 가능하며 2.4인치의 컬러 스크린을 통해 웹에서 가능한 스카이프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 솔로를 이용한 스카이프 통화는 요금이 저렴합니다. 솔로만 있으면 스카이프 가입자 간 국내 통화 및 전세계 통화가 무료이며 일반 전화로 통화할 경우 스카이프 무제한 요금제를 신청하시면 월 5,000원에 국내 전화가 무제한, 월 1만원에 전세계 34개국의 무제한 통화가 가능하며 별도의 가입비나 설치비, 약정제가 없습니다.
이처럼 인터넷 전화 스카이프는 기존의 PC에서 벗어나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을 제공하고 있으며 향후 국내 시장에 맞는 다양한 제품들을 출시할 예정입니다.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